네, 안녕하십니까. 서프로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퍼스텍 되겠고요. 어, 퍼스텍 주가 거의 상한가 근처 가까이 갔다가 주가가 다시 빠지고 있어요. 그죠? 어, 장 시작과 동시에 강한 상승세 나오다가 다시 좀 빠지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좀 살펴봐야 되는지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보실 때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어, 최근에 이 서프로 팬이 좀 많이 생기신 것 같아요. 기분이 좋습니다. 어, 이 좋아요 보는 맛에 영상 찍는 맛이 나니까 다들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사천칠백오십, 사천칠백오십오 원에 머물고 있고요. 여러분, 가정의 달 이벤트 소개 좀 해드릴게요. 공일공 삼구이육 이오육사로 문자 선물이라고 보내세요. 보내셨나요? 어, 축하드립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음, 좀 계좌 복구 차원에서 잔잔한 수익과 더불어서 좀 여름 휴가비라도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 문자 좀 제공해드렸습니다. 다들 문자 보내신 분들 잘 잡아서 수익 좀 많이 나시면 좋겠네요. 엄선된 종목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어, 오월 이일날 보낸 것만 좀 보내드릴게요. 아직까지 올라가고 있는 게 있고, 있기 때문에 한국항공우주 잡아드렸고 한신기계 잡아드렸습니다. 나쁘지 않죠? 어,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퍼스텍이 뭐하는 기업인지부터 우리 좀 살펴봐야 된다. 그죠? 이런 거부터 해주는 사람 영상을 보세요, 여러분. 이게 뭐 시황만 읽어, 뭐 뉴스만 읽어준다고 그게 아니잖아요. 이 기업이 뭐하는 기업인지부터를 봐야지. 후성그룹 계열사인데 방위산업 전문 업체, 업체입니다. 특히 이제 항공우주라던가 미사일, 그리고 지상무기, 뭐 무인화 이런 다양한 다, 방위사업을 운영 중에 있는데, 특히 이제 항공우주 분야에서는 고등훈련기 양산산업에 참여할 만큼 굉장히 수준력 있는 기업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근데 아직 시가총액 뭐 천구백억 굉장히 좀 아직까지 낮죠. 근데 요번에 어 완전히 엘지, 삼성, 케이티 이런 기업들이 다 어디로 지금 몰리고 있죠? 로봇 산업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이 크고요. 저기 어디냐? 유에이엠이라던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해서 위험해지니까 또 방산주 올라가는 힘도 받고 있는데, 이 퍼스텍이 아 굉장히 좀 지금 유의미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으면서 나오고 있는 이야기가 뭐죠? 바로 이겁니다. 우크라이나 지뢰 제거 관련주로 부각이 되고 있어요. 이 사업 내용들 중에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죠. 어, 무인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 휴대용 소형 로봇이라던가 방위산업 전문업체로 사람이 인명피해가 일어날 수 있는 곳에 이렇게 지뢰 제거 테마주, 다목적 소형 로봇을 개발해서 이게 인간 대신 들어가서 지뢰를 안전하게 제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아니면 뭐 사람 대신 가서 뭐 터트려도 사실 돈이 쓰긴, 쓰이긴 합니다만 뭐 정부 입장에서 이런 걸 안 쓸 수가 없죠. 지금 뭐 우크라이나에서 실제로 트랙터가 지나가다가 밟아가지고 막 터지고 이러니까 인명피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적인 보호 차원으로 여러 가지 것들 진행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그러다가 이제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를 떠나서 인명피해 식량난이 우려되고 있다. 두 다리를 잃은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건 좀 마음이 좀 그래서 껐습니다. 어. 뭐 어쨌든 인명피해만큼 무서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어, 우크라이나나 뭐 전쟁 지역 이런 것도 생기면 어, 지뢰 발견됐다고 하면 충분히 오를 수 있는 기업이라는 거 여러분들 마음속에 콕콕 넣어두시고요. 이 차트상으로 보시면 자, 주봉상인데 여기 삼천 원을 뚫어주는 힘을 봤을 때 이거는 매수할 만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쪽 매물대를 뚫어주는 힘이 보여주면 이거는 추가적으로 여기에서 어느 정도만큼은 먹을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겨야 되거든요. 저라면 이거 오천 원쯤에서 분할 매도 들어갔을 것 같아요. 어, 이런 것들 사실 앉아서 먹는 건데, 어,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사실 좀 쉽지 않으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조금만 더 힘내시고, 어, 계속해서 이야기 이어나가 볼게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폭 나올 수 있냐 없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일단은 사업 내용 중에 우주산업이라던가 이런 것들 충분히 있죠. 우주산업이 바로 뭘로 지금 연결되고 있죠? 어, 인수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런 것들과 충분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자, 우주산업 미래먹거리로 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항공우주 등 관련주 쑥쑥 올라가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 오월, 오월에 어, 이벤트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렸죠. 이 항공우주 부분에 어, 정부 지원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여러 관련주들 움직이게 되고, 어, 뭐 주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좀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뭐 이 두 가지 호재, 그러니까 방산과 더불어서 어, 이렇게 지뢰 제거에 대한 테마, 그리고 뭐 방산, 그리고 항공우주 다 엮이는 게 바로 이 퍼스텍이라는 친구입니다. 네, 퍼스텍 같은 기-, 경우에는 사실 이 주가의 상승이 여기에서 이 윗꼬리가 달리는 게 되게 당연해요. 이걸 뚫을 만한 힘이 사실 힘이라고 보기는 힘들거든요. 그냥 저 단발성으로 올랐는데 앞으로 주가가 떨어질지 빠질지 이거를 좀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직까지 추세 살아있고요. 여기에서 이때도 기본적으로 저는 세력이 매집 중이었다라는 게 좀 티가 나는 것 같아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쯤에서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요. 공일공 삼구일육 이오육사로 숫자 일 보내주세요. 사월의 무료 종목 팜스토리 잡아드렸던 것처럼 오월 달에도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확실한 한 종목으로 수익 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이렇게 나갔거든요. 이천육백 원 근처 매수, 이거 이야기 좀 드릴게요. 이거 횡보 라인 나올 때 잡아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직장인분들, 주부분들, 우리 그 가정의 달 이벤트처럼 매일매일 단기 종목 같은 경우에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횡보할 때 잡아가지고 큰 수익 좀 챙겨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 바로 보내주시고요. 자, 어떻게 해서 팜스토리가 나갔냐, 이거 좀 알려드릴게요. 주식 교육입니다. 여기 보시면 특정 매물대를 못 넘어가는 경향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죠? 근데 여기에서 강한 거래량 띄우면서 올라오는데 이걸 세력의 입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거 확인하고 아, 이거 재료만 붙으면 크게 가겠다 싶어서 문자 제공해드린 거고요. 이런 거 볼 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몇 분 해가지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단톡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거기 완전히 무료거든요. 그냥 제가 뭐 교육자료라던가 기사 같은 거, 그리고 레포트 이런 거 무료로 보내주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요. 어, 이렇게 어, 내용이 있는 걸 잘 아셔야 되고 차트를 읽을 줄 알아야 된다. 그래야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그런 비극적인 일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퍼스텍의 상승폭 계속해서 같이 바라볼 거고요. 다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